여기 있다 얘네. 아닌가? 잡힌 게 없는데 아직? 저기 있네.
와, 이걸 봤다고?
임 쏜 거 맞아? 옆에 벽이 맞은 거 같은데 그냥?
들킬 수도 있지 않.
다운이야?
그런 거 같은데?
오.
팀버 30m 내면 웬만해선 다 맞음.
확인. 아, 씨발.
와,
컨서티나.
왼쪽으로 돕시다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왼쪽으로 돌아.
위에 우리 뒤에 사람. 우리 뒤에 사람.
위에 돌아, 위에 돌아. 내 쪽으로 돌아, 내 쪽으로 돌아, 내 쪽.
아, 씨, 죽었어.
들어가요, 건물 그냥.
와, 이거 뭐야? 로메로 77.
칼 들고 뛰어온다, 한 명. 나이스.
나이스. 힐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저거 먹고 확인부터 해요.
치료하고 바로 일단 살려볼게요.
먹고 확인부터.
확인이 뭔 말임?
저 보스 bounty 토큰 토큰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됐다. 나이스.
오. 한 팀 더 있었다 했나 근데?
잠깐만. 더 있어요, 근데.
형도 잡은 거 아니야?
온다, 온다, 온다.
네, 싸운다. 위에 위에.
위에 위에.
나 치료해야 돼. 몇 개야?
아, 나 뭐야, 쟤 뭔 총이야? 한 명 더 있다. 한 명 더 있다. 쟤 아니야. 더 있어, 더 있어.
살려볼까? 살려보자, 살려보자. 바로 제 쪽으로 와요.
아, 생긴 게 근데 쟤가 아니야. 한 명 더 있어요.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확인.
저 헉 뒤쪽에 한 명 더 있나 보다. 이 들어갈게. 나 있다.
네. 여기 보스 있긴 한데, 우리 여기가 더 안전할게. 치료부터 해, 치료부터.
확인.
이거 하고 한 바퀴 쭉 돌아가지고 자원 살립시다.
확인. 야, 벌써 우리한테 왔다.
네, 확인.
문 닫을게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할게.
Nice, nice, nice.
잡았어.
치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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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. 나 또 개피. 2층이에요, 애들?
애들 2층에 있어.
1층, 1층, 1층. 아, 죽였어, 한 명. 뭐야?
됐어? 확인. 1층에 한 명 있었거든?
확인.
아, 여기 창문, 뭐야?
아이고, 뭐야?
활에 죽었는데?
8?
활, 활, 활.
8.
와, 지붕이 있어갖고 위험했다, 근데. 제발, 제발.
그림이 능욕당했네.
여기 있네.
활이면 가까울 텐데?
두 명, 두 명, 두 명.
뒤에도 있다, 있다, 있다.
살렸네, 살렸네. 살렸네, 살렸어. 아까 문라바가 죽인 애 살렸네.
오, 나이스. 문라바 존나 잘해.
와우. 이게 라바인가?
오른쪽으로 왔어요. 오른쪽으로 왔어. 예, 그쪽으로 왔어.
그래서 덤비는데?
아래 소리 들린다.
거기 호파 쪽으로. 예, 그쪽으로 왔어. 예.
와, 다른 애 아니야 이거 근데?
예, 근데 얘 맞으면 내가 봤던 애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지붕에 저 있었는데.
지붕? 확인?